쏙쏙 한국어어휘왕 TOPIK 1 초급 2급 31일차. 미래, 미래, 미리, 미리, 미술관, 미술관, 미역국, 미역국, 미터, 미터, 믿다, 믿다, 밀가루, 밀가루, 밀다, 밀다, 바깥, 바깥, 바뀌다, 바뀌다, 바닥, 바닥, 바닷가, 바닷가, 바라다, 바라다, 바라보다, 바라보다, 바르다, 바르다, 바이올린, 바이올린, 박수, 박수, 반대, 반대, 반드시, 반드시, 반바지, 반바지, 반지, 반지, 반찬, 반찬, 받아쓰다, 받아쓰다, 발가락, 발가락, 박다, 박다, 방금, 방금, 방문, 방문, 방법, 방법, 방송, 방송, 방송국, 방송국.